똑똑똑 발대식에 가실 시간입니다. 일어나세요.
여기 어디지? 눈 떠보니 내가
벙커 자치단!
아, 감사합니다. 우리 자치단 도련님 아가씨들의 이 뜨거운 열화와 같은 응원에 저희가 너무 감동했습니다. 준비한 특제 디저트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맛있게 즐기는 걸 보니 제가 다 뿌듯합니다.
지금 여기 계신 도련님 아가씨들보다 더 숙성된
그렇네요. 뭔가 숙성이 돼.
저희는 오늘 아리따운 아가씨 도련님을 모시게 된 집사 이나데우스
수루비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벙 지배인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 자, 수르자베르스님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?
네, 안녕하세요. 수르자베르스입니다. 예, 이름을 부르려니까 목소리도 이렇게 자동으로 되네요. 예, 저는 벙 지배인, 네, 총지배인이고요. 우리 <laughs> 어떻게 여러분들 컨셉 괜찮아요 지금? 우리 벙커 왕국은 올해 이제 3년째를 맡고 있어요. 컨셉이 맞나요? 맞나요? 예, 3년째를 맡고 있는데 어려워요.
이 노래는?
아, 이거 제가 잘해요. 이거 제가 잘해요. 와, 야, 유니콘의 이 아, 이거 제가 잘해요.
노래는?
이거 제가 잘해요. 와, 야, 유니콘의 스키피 진짜다.